어디서 마주칠 수 있나요?
라이브 방송으로.
<laughs> 라이브 방송으로. 모쏠은 아니고요. 머리를 뿌리하게 기른 게 아니라 자고 일어났는데 머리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축복인가? 자고 일어난 머리가 이렇게 됩니다. 딱 다음 날쯤. 네, 저 문과요. <laughs> 눈이 높은 게 아니라 여자가 없다니까요. 왜 이름이 파라곤이에요? 대전에서 친구를 보러 택시를 딱 탔는데 강가에 파라곤이 딱 비치면서 밝게 빛났습니다. 그걸 본 순간 파라곤으로 했습니다. 버스킹 해줘요. 해보고 싶은데 코로나인데 어떻게 해요? 교정 안 했습니다. 기름 안 져요? 기름 잘 안 져요. 공연 계획은 항상 있는데 할 수가 없죠, 지금. 내가 왜 성적이야. 감정적이지 않은데요. 형은 예고는 문과 이과가 없어?
예고 자동으로 문과일걸? 아, 그니까, 어, 몰라. 정확히 기억 안 난다, 나.
파라곤 버전 윈윈 Ready get set huh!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떨림은 익숙해져.
어, 맞아.
걔 내랑 비슷했던
어, 거기도 맞아.
걔 내랑 비슷했던 아빠에서 난 주인공 하!
어, 예, 예, 예.
봄에 불렀어. 앞머리 자르고 싶습니다.
You know my name, Rosie Rockstar. 누구든지 데리고 와 right now. 데이터 동영상.
아니 저번에 형 라방 하다가 그거 Ready Get Set 한 거 모자 벗어 던지면서 마지막에 그거 찍혔다니까?
아, 레전드.
아,
Ready, get set, go.
예고는 예체능이래.
그거 따로 과, 근데 문과, 이과 중에 하나 선택 있었, 그 자동으로 뭐 골라야 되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문과였던 것 같아.
형네 과는?
어, You know my name, Rosie Rockstar. 누구든지 데리고 와 right now.
집돌이에요? 네. 집 밖에 잘 안 나갑니다. 어, 어, 라이브 한번 일 년 전 육만 원 내고 오 분짜리 공연했죠. 숙성. 비트박스? 안 되네. 대전이 남자가 물이 좋다고요? 저 대전 사람 아닌데요?
제 친구들 근데 잘생겼어요. 대전에 사는 제 친구들 잘생겼어요. 형 방에 들어갔어. 저는 청주 신흥고등학교 나왔습니다. 형은 몰라요. 집에서 뭐하고 놀아요? 그냥 딱 요 놈이랑만 놉니다. 하루 종일. 네, 이건 마음입니다. 육만 원 내고 오 분 공연? 언더 신이 그래요. 언더가 다 그래요. 전 충청북도 청주에서 왔습니다. 향수 취향. 팬분들이 준 거 써요. 그냥 막 어떤 향을 좋아하진 않고 그냥, 그냥 주시는 거 씁니다. 제가 제 돈 주고 향수를 사본 적이 없어요. 집에서 서로 터치하면 안 돼요. 혼자 노래 부르는 중 방에서. 아, 오 분 빌리는데 육만 원이 아니라 공연 시간이 있잖아요. 뭐 두 시간 반? 그 중에서 어, 저는 팀으로 활동을 했으니까 세 명이서 거의 육 분씩 하면 육만 원을 냈어야 돼요. 영화 추천, 다빈치 코드. 몇 시에 주무실 건가요? 저는 보통 요즘 네 시에 잡니다. 출몰을 안 합니다. 이 집을 안 나갑니다. 하루 종일 여기저기 부르는 허시, 하루 종일 랩하는 허시, 열애 중. 형 노래를 잘하거든요. 드라마 보는 거 다 봤어요. 어? 인페르노도 봤어요. 공포영화는 못 봐요. 잘 못 봐요. 드라마 스타트업 봅니다. 남도산! 몇 시에 일어나세요? 저는 네 시쯤 자서 열두 시? 그쯤? 여기 이사오고 나서 작업실에 살 때는 막 열두 시간씩 잤었는데 여기 이사오고 나선 막 그렇게 못 자는 것 같은데. 열두 시, 열두 시. 저 마블 안 봐요. 아이언맨이랑 스파이더맨밖에 안 봤어요. 스타트업 꿀잼. 남도산 한지, 근데 요새는 한지평님이 또 인기 많으시던데? 여자 가수 거미. 거미 좋아합니다. 영화 장르 중에 뭘 제일 좋아해요? 판타지? 해리포터나 반지의 제왕 같은 거? 작업실이 있죠. 제일 좋아하는 가수 G드래곤. 작업실 따로 아직은 있죠.
데, 야, 형은 댓글이 많으니까 못 읽는 거고. 스타트업이랑 그 전에, 스타트업 하기 전에 뭐 봤었는데. 안 봤어. 스타트업 말고는 기억 안 난다, 지금. 지금 당장 보는 건 스타트업. 트와일라잇 안 봤습니다. 왓챠를 안 써요. 해리포터만 봐요. 알지? 아, 맞다. 나 이거 요새 라이브 방송 한 시간 돼도 안 꺼진다고 그랬는데. 시청자 참여는 다음에. 피부 관리? 피부 관리. 세수하면 로션 바르기? 세수하면은 로션을 발라요. 네. 피부가 그렇게 안 좋습니다. 펜트하우스가 뭐예요? 펜트하우스가 뭔지 몰라요. 올백 해볼 생각 없어요. 죽어도. 팬미팅 시청자 참여는 다음에 꼭. 엄마가 여드름이 안 났대요. 저희 엄마도 여드름이 안 났대요. 살면서. 말하면서 웃는 게 왜 부러운 거야? 드라마. 해리포터 중에 최애. 덤블도어. 덤블도어가 난 멋있는 것 같아. 저 백발 할아버지들 좋아하거든요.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 성격. 처음 만나면 낯을 되게 가리다가 편해지면 되게 재밌는 그런 사람인 것 같은데요. 귀 몇 개? 두 개 뚫었어요. 귀, 귀 딱 두 개. 근데 켈로이드? 그거 올라와서 뺐죠. 뺀 지 한 일 년 넘었죠. 현금 오억에 팬 영 명. 당연히 오백 명 아니야? 라면만 먹고 살아도 충분해요. 오른쪽 눈 감고 반대쪽 <laughs> 영어 발음 그냥 막 따라하는 거죠. 백발 할아버지 좋아요. 저희 아빠가 지금 나이가 오십이 넘었는데 머리가 아예 회색이거든요. 진짜 딱 회색이거든요. 저 해리포터 그 기숙사 슬리데린 떴어요. 그거 홈페이지 있어요. 귀 바퀴 뚫으실 생각 없고요. 영어 못하고 타투는 제가 무서워서 못하고요. 누나 잘 가세요.
타투는 무섭잖아. 바늘로 팍팍팍팍 하잖아. <clears throat> 발라드. 저도 노래방 가면 락 발라드 부릅니다. 출몰 지역 없어요. 제 곡 중에 저는 최근에 Blossom 다시 들었는데 Blossom 진짜 네. 뭐야, 뭔 얘기하고 있었지? 아, Blossom 최근에 다시 들었는데 좋더라고요. 노래방 십팔 번 곡 이승기 삭제! 머리 안 잘라. 난 이대로 살 거야. 난 이대로 사는 게 좋아. 마음에 든다고. 코로나 전에는 <laughs> 그 집 앞에서 놀았는데요. 딴 데 홍대 막 한 달? 한 달에 한 번 갔던 것 같은데? 아까 가지 부른 사람 허성현이요. Yes, 이승기 삭제. 부르면 안 돼요. 옆집에서 찾아와요. 서브웨이 최애 메뉴 flatbread에 고기 다진 거, 고기 다진 거에 양배추만 넣고 매운 소스 진짜 가득 뿌려달라고 말해야 돼요. 더블 파이브 에스오에스. 네. 음. 머리카락 기르고 뭔가 진짜. 근데 저 요즘도 막 택시 타면 여자분인 줄, 아, 여러분인 줄 아는 사람 있어요. 뒤에 아무도 없고요. 응. 예쁘단 말, 멋있단 말이 더 좋죠. 전 맵찔이 아니고. 은산아 나가. 매운 거 어릴 때, 아, 왜냐면 유치원생 때부터 아빠가 청양고추를 먹였어요. 왜 은산아? 아, 켈리. 켈리도 되게 실화 배경이죠. 켈리. 그 친구. 부먹인가요? 찍먹인가요? 온대로 먹습니다. 유승호가, 제가 유승호를 닮았다는 게 아니라 제 친구 중에 제 다섯 살 때부터 친구가 있거든요. 걔가 진짜 유승호랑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 옆에 딱 옆에 내 친구 놓으면 모를걸?
음악하기 전에는 고등학생이었죠? 이사한 집에 방 두 개요. 청주 십이월 말에 가지 않을까? 저 단추 다 염했는데요. <clears throat> 아니, 아버지가 걔가 인스타를 안 해요. 화날 때, 처음 보는 사람이 예의 없을 때, 네, 방 따로 씁니다. 이게 파자마가 원래 Levi's on the rear. 형! 십삼 분만 더 쉬고 있어. 어, 그러면 딱 한 시간이거든. 음. 형 왜 그러고 살아요? 너가 내 옆에 없잖아요. 이게 안 돼. 몰라. Yes. 언제 주무세요? 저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그쯤 그 사이. 화날 때, 예의 없을 때, 예의, 주, 처음 본 사람이 예의 없을 때. 코, 피곤하면 골지 않을까요? 제가 코 고는 걸 제가 어떻게 알. 잠옷 위아래 해서 오만 팔천 원입니다. 리바이스가 비싸죠. 저 라방 한 시간 동안 하고 있는데. 래퍼들은 다 늦게 자는 게 아니라 다음날 일어나서 학교를 안 가니까 언제라도 상관이 없는 거죠. 오케이. 아래는 두 살, 위에는 몰라요. 연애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요. 라이브를 자주 안 켜야 이렇게 할 말이 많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귀여운 섹시한. 그냥 몰라요. 저 이상형이 따로 없어요. 주량은, 주량은 컨디션에 따라서 그날 컨디션에 주량. 저 원래 라방 키면 한 시간씩 하는데요.
왜 자주 키잖아요, 이제. 그럼요. 팬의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 팬분은 막 나이 없죠. 그냥 라방하고 있잖아. 음, 주량 말하자면 소주 한 병 반. 네, 그쯤 되는 것 같습니다. 전 백 살 팬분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일 많이 먹어본 거? 먹는, 먹는 데 쓴 거요? 먹는 데 많이 쓴 거? 한 삼만 원 하지 않을까요? 고기? 흐지부지. 저는 진짜 집에만 있었어요. 저 진짜 집에만 있었는데 됐어요. 네, 저 그게 콤플렉스입니다. 살이 안, 살이 안 찝니다. 아, 주량? 소주 네 병? 형 라방에서 제 얼굴을 까서 뭐합니까? 제 라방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타코야키 먹었고요. 좋아하는 음식은 엄마가 해준 등갈비랑 고갈비랑 고갈비, 어, 그냥 엄마가 해준 거? 몇 킬로예요? 비밀입니다. 이 피어싱은 할 생각 없고 그냥 이제 안 할 것 같아요. 그건 테리 형이 사오셨어요. 네 병 먹고 길에서 좀 <laughs> 네 병 먹고 길에서 좀 앉아있다가 그러다 보면 추워서 깹니다. 고갈비가 진짜 갈비가 고갈비가 갈비가 아니고요. 고등어에 양념을 한 건데 엄마 요리 잘하죠. <laughs> 막 그렇게 몸무게 하지 마시고요.
아니야, 좀 쪘어. 좀 쪘어. 한우 되게 좋아합니다. 고등어 조림이 아니고 그냥 고등어를 구워서 그 위에 양념을 바르는 건데 마른 안주, 저 안주도 다 좋아하고. 아, 맞아. 고등어 양념한 거? 그냥? 네, 그런 거? 그런 거. 그러니까 공연 와주세요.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술 많이 먹으면 다음날 해장술이에요. 머리, 내 머리 갖고 이렇게 다 뭐라고 하는 거야, 내 친구들은. 난 이게 좋아. 이게 나야. 가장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 지코바. 지코바 좋아합니다. <laughs> 라고 저장 안 하고요. 아, 비지엠 끝났어요, 이제?
참.
아, 비- 아니,
이거 얼마나 좋아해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저 이 노래 되게 좋아해요.
저 좋아요.
이 노래 되게 좋아요.
참 많은 감정이 오가는데 <laughs> 좋아요.
타코야키 말고 먹은 거 없어요. 형이 먹을 거 사준대요, 오늘. 먹고 싶은 거.
네, 드세요.
<laughs> 먹고 싶은 게 없는데, 배가 안 고픈데 어떡해요.
먹지 마, 그러면. <laughs> 먹지 마.
삐삐? 아, 형 삐삐 있지? 난 아.
응?
삐삐가 형 노래 아니야?
응. 두 배로 냈어 신발에 없어.
아, 섹시한 내 퍼스트 타임. <laughs> 그거구나.
섹시해 내 베이스 어쩐지 집에 못 가겠대 어젯밤. For real pay 삼십 배 올라 병신들이 쩔 줄 몰라. 자리를 뺏고 내 길에 고발젤로 터프한 게 누구야 라.
르르. 르르.
Ripping in the farm, got tears keep falling. Ooh, I fall apart.
비싼 거?
Down to my core, ooh, I fall apart.
뭐라는 거야?
Down to my core, ooh, I didn't know it before.
형, 나 취하면 어떻게 됨? 취한 거 자신이 아는 사람이 어딨어?
취하면, 취하면,
왜? 왜? 아, <laughs> 아, 취하면, <laughs> 친구한테 전화하는 거 좋아해요. 친구한테 전화하는 거. <laughs> 친구한테 전화하는 거 좋아해요. 뭐라는 거야, 지금 누구야? 나 쟤 누군지도 몰라요.
뭐라는데?
승우 너 취하면 헌팅 존나 하잖아? 나 쟤 누군지도 몰라, 쟤. 뭐지? 누구지?
얘 술 마실 때 나랑 둘이 먹는데 뭘 헌팅해.
<laughs> 헌팅 포장 간 적도 없는데. 아, 쟤 앞에서 한번 운 적 있는데.
Whipping in the forefront till
아, 내 친구들 들어오면 이게, 아.
I fall apart. Down to my core, I fall
수연아, 난 너랑 술을 많이 마셔본 기억이 없는데.
down to my core. I didn't know it before.
아이, 제 고등학교 친구인데.
Surprise when you call me up call.
<laughs> 쟤랑 술을 많이 먹은 기억이 없거든요. 너 얼마나 됐지? 이제 한 시간 됐나?
Whipping in the forefront till keep flowing.
오 분 남았구나.
Ooh, I fall apart.
내려와서 연락할게. 네. 술주정. 주정은 없어요. 윤선, 저 친구랑은 먹는데. 사 분 남았다.
Hollywood's bleeding, vampire feeling, darkness turned to dust. Everyone's gone, no one's me, no one left but us. Trying to check the feeling, but we never feel it. Why we only last too long?
전 소주 판대 요새는 맥주 먹어요.
Darkness is
소주 판대 맥주 먹어요.
living on dreaming, only make it all alone.
형 술 안 먹었어요. 원래 맨날 집에서 일해요.
그것도 이상하다. I just wanna know you wanna know me. You said you wanna see me, but you can't right now. You never know.
지금 부른 노래는 Hollywood Bleeding,
It's carrying on that we never go.
Post Malone. 오케이, 바이바이. 형 인사해.
싫어. Yeah, Hollywood.
안녕. 네.